안녕하십니까? 한강하라 손현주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사월 이십이일 정진석 비서실장 내정에 이어 오후에는 정무수석으로 홍철호 전 의원을 발탁하셨습니다. 용산 대통령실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
네, 지금부터 신임 정무수석 비서관 발표가 있겠습니다.
응. 그래요. 우리 저 아, 새로 이제 대통령실에 정무수석을 맡을 홍철호 전 의원입니다. 김포에서 재선 국회의원 하신 거 여러분들이 아실 테고, 정치인이기 이전에 먼저 역경을 딛고 자수성가한 기업인입니다. 제가 당의 많은 분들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이런 그 소통과 친화력이 아주 뛰어나시다고 추천을 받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자수성가한 사업가로서 그 어떤 민생 현장의 목소리도 잘 경청하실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하여튼 잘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.
네, 어,
응. <laughs> 어떻게 뭐?
어, 일단 그 정무수석, 신임 정무수석 비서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아, 그래. 그러면 뭐 궁금한 거 없으시죠?
혹시 질문 있으시면 한 두 분 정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머니투데이 박종진 기자님.
네.
예, 머니투데이 박종진입니다. 오전에 대통령께서 말씀하실 때 이 정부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어느 정도 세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, 앞으로 정무수석 등 여러 이런 경로를 통해서 국회와 소통하시고 설득하실 때 이것만큼은 꼭 그래도 어, 강조하고 싶다, 지켜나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국정 방향, 큰 줄기에서 그 방향이 무엇인지, 그리고 또 어, 야당에서 그동안 주장했던 것들 중에 조금 수용, 수용하실, 전향적으로 좀 수용하실 수 있는 부분은 또 어떤 부분들인지 좀 큰 줄기에서라도 간단히라도 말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늘 정무수석 인선 관련한 질문으로는 좀 저 <laughs> 글쎄, 에, 하여튼 여야 정당 또 뭐 우리 에, 언론 또 많은 우리 시민 사회와 하여튼 더 많이 소통하고 많은 의견을 듣고 열어놓고 할 것입니다. 지난 아까도 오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이 년은 우리가 이 나라를 어떤 나라로 만들 것인지에 대한 어떤 컨텐츠를 저희가 디자인하고, 물론 공약과 국정과제에서 세워놓은 것을 기반으로 해서 어떤 정책을 만들고 집행할 것인지 거기에 치중했다면은 이제는 뭐 또 새로운 과제들도 이제 나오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지난 이 년간 저희가 세워놓은 것을 어떻게 더 국민들과 소통해서 또 고칠 거는 고치고 국민들의 어떤 동의를 더 받아낼 수 있는지, 또 정치권과도 대화를 해서 또 어떻게 이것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지, 이제는 그런 점에 좀 주력을 할 생각입니다. 우리 신임 정무수석이 당에서도 하여튼 여야 의원들 모두 소통과 친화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추천을 받았고, 저는 뭐 우리 정무수석과 함께 일해보거나 개인적인 관계는 전혀 없습니다만은 잘 하실 거로 믿고 이렇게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. 이제 궁금한 거 없으시죠? 신임 수석하고 예.
아, 네. 연합뉴스의 곽민서 기자님.
아, 예. 저 연합뉴스 곽민서라고 합니다. 그 비서실장에 이어서 정무수석님까지 발표하신 이유 궁금하고요. 후임 총리 지명하실지 언제쯤 하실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어, 후임 총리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그 이재명 대표에게 이제 용산 그 초청을 제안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좀, 어, 여러 가지 또, 어, 좀 얘기를 주고 받아야 되는데, 어, 제가 볼 때는 정무수석을 좀 빨리 임명해서 신임 수석이 에, 그런 걸 좀 준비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요, 우리 저 신임 수석님하고 좀 얘기를 하시죠.
네, 대통령.
아, 이런 자리에 참 오랜만에 섭니다. 근데 어, 제 에, 몸에 비해서 너무 옷이 커서 어, 지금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. 사실은 어, 제가 적임자일까를 많은 시간 고민했습니다. 그런데 어, 운명이라는 게 이렇게 어, 슬금슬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운명을 운명으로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고요. 음, 아마 이번 선거 결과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여쭤보지 않아도 어, 민심을 이제 우리가 확인하는 선거였고, 또 그 결과값은 어, 정무 쪽에서 어, 부족한 부분은 채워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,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고요. 어, 저는 어, 그저 반은 배우면서 또 반은 의회 경험을 가지고 어, friendly하게 그렇게 일해볼 생각입니다.
네, 지금부터는 질의응답 시간을.